안녕하세요. 말씀의검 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최근 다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배우 허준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넷플릭스 킹덤 시즌2에 출연한 허준호는 놀라운 연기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허준호는 유명 원로배우 허장강의 아들로 1986년 영화 청블루 스케치를 통해 영화배우로 데뷔했습니다. 1999년 드라마 왕초에서 알려져 2006년 주몽에서 크게 유명해지며 이후 수많은 작품에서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1997년 허준호는 여배우와 결혼했지만 2003년 성격 차이 이유로 이혼했습니다. 2005년 음주운전 사고로 도마에 올랐고 2007년 그가 제작한 뮤지컬 헤어화는 흥행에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최악의 시간 속에서 허준호는 놀라운 경험을 했습니다. 허준호는 2003년 교통사고가 났는데 몸이 공중으로 날아간 순간 죽었다고 생각했다며 살아왔던 인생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고 했습니다. 그때 순간 빛을 봤다고 했습니다. 허준호는 병원을 옮긴 후 한 번밖에 본 적이 없는 김정은 목사에게 전화를 걸어 방문을 요청했습니다. 병원에서 김정은 목사를 만나 이야기하는 동안 자신이 만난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정말 신기한 것은 첫 번째 병원에서 갈비뼈가 모두 부러진 것 같다는 진단을 받았는데 두 번째 병원으로 옮기자 놀랍게도 몸은 상한 곳이 하나 없었다는 것입니다. 차는 폐차할 정도였지만 허준호의 삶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불교 신자였던 허준호는 하나님을 믿기로 한 것입니다. 허준호는 30년 동안 독한 담배를 하루 두세 갑을 피우고 술에 의존해 왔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신자가 된 후 술과 담배를 끊었습니다. 촬영 때 담배 피우는 장면이 나오면 금연초를 피고 회식 자리에서는 술 대신 콜라를 마셨습니다. 이를 통해 앓고 있던 백내장도 치유되었습니다. 허준호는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 예배를 드리고 큐티를 잊지 않았습니다. 지방 촬영이 있을 때도 인근 교회에 나가 예배에 참석할 정도로 신앙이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유혹을 이기기 위해 기도했습니다. 허준호는 앞으로 선교센터를 만들어 세계 선교에 기여하는 것이 앞으로 사명이라고 여겼고 헐리우드 유럽에서 활동하는 후배 한인 배우를 양성하겠다는 계획도 세웠습니다. 허준호는 벼랑 끝에서 만난 하나님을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괴로움을 겪으면서 인생이 흔들렸다. 한동안 헤어나오지 못했다. 그쯤 하나님이 찾으셨고 그때부터 내 인생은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다. 허준호는 이렇게 고백하며 뒤늦게 자신이 하나님을 만난 데는 자신을 위한 기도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윤복희 권사님이 20년 동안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허준호는 이를 통해 복음을 만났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는 기독교인들이 왜 죽어야 되는지 알지 못했지만 복음을 깨닫고 주 안에서 죽는 것이 곧 사는 것이라는 진리를 깨달았다며 어렵고 힘든 이들을 찾아 복음을 전하는 자로 쓰임받게 되길 소망한다고 말했습니다. 허준호는 인생의 위기 속에 하나님을 만나고 미국으로 건너가 노래하며 선교에 전념했습니다. 한때는 목회자가 되려고 했으나 6년 만에 다시 배우로 돌아왔습니다. 2018년 MBC 연기대상에서 황금 연기상을 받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껏 살게 해주시고 버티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끝났다고 생각할 때도 잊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시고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들려드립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오늘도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